소비전력 3kW 이상의 전기 기기 기구의 전용 개폐기 미설치, 미시설 이렇게 돼 있네요. 직무고시 필지 15, 제15서식 올려드린 거에 있어서 다시 말씀드려요. 제 제목상에 녹는 콘센트, 타는 콘센트, 녹는 콘센트 뭐 이거 올렸는데, 원래 제목은 소비전력 3kW 이상의 전용 개폐기 함이죠. 방우형이에요, 방우형. 욕실이라던가 화장실, 저희는 화장실에 라제타 3kW짜리가 있어서 한 거거든요. 인덕션이 있는데도 만들어야 되겠죠? 저희도 인덕션 3kW짜리가 좀 여러 군데 있어서 제가 제작했던 걸로. 근데 거기는 이제 방수형이 필요 없잖아요. 예. 그러니까 뭐 뚜껑이 없어도 되니까. 근데 이제 다른 사람이, 이제 전기 아닌 사람이 그 차단기의 노출 부위에 접촉이 될 수 있으니까 하이박스 뚜껑 있는 걸로 해야 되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달랑 뭐 차단기만 설치해 놓으면, 주방 싱크대에 달아 놓으면, 밑에 하부에다 달아 놓으면 또 그러니까, 여기 그래서 한번 다시 올려드려요. 그러니까 아파트는 요즘 다 그 인덕션이잖아요. 뭐 아파트 뿐이겠어요. 빌라도 마찬가지인데 빌라는 뭐 안전공사분들이 할라나? 검사할라나? 뭐 거기도 개인집은 아니잖아. 공동주택이잖아요. 다 가보니까, 다세대는 다 가보니까 뭐 알아서 할 테고, 그 안전공사에서 뭐 개선하라고 고지를 각 세대에다가 발송하는 건 아닌 것 같고, 아파트는 전기안전관리자가 해야 되고, 상가도 마찬가지고, 요즘 상가들도 이제 뭐 인덕션을 하겠지. 뭐 시대가 점점 이제 가면 인덕션도 용량이 높은 것도 있을 수 있죠. 한 구에 뭐 한 구짜리가 뭐 3kg 되는 것도 있을 수 있는 거니까. 그러니까 인덕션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전열기기는 이제 고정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동기구니까 좀 그렇고, 에어컨은 실외기가 많이 몰리는데 이게 단자에 바로 물리죠? 차단기에서 바로 실외기로 간다. 그래서 이거는 인덕션을 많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인덕션. 예. 녹는 콘센트, 타는 콘센트 방지하는 거. 차단기 단 거예요. 그 방수형 하이박스에, 하이박스, 투명 하이박스에. 예. 그건 이제 방우용도 되기 때문에 욕실에도 설치할 수 있다. 뭐 세탁기가 조금 건조 기능이 있는 거 용량 크다면은 가능하겠죠? 왜냐면은 빨래방 같은 경우는 또 뭐 개인주택이면 또 안 해도 되고. 3kW 이상 상가에 만약에 빨래방이 있다, 그럼 고려해야 되겠죠. 선임자가, 아니면 안전관리 대행자가 고려하겠죠. 저도 해야 된다. 그래서 제작을 했고, 인덕션에 또 설치해 달라면 골치 아프겠네. 저도. 방열기도 많죠. 화장실이, 공용 화장실이 좀 있으니까. 그래서 녹는 콘센트, 타는 콘센트 이제 대응 방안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 직무고시죠? 감사합니다.